네, 안녕하십니까. 초보3D입니다. 요번에 1-2번 두 번째 강의 영상에서는 간단한 기본 도형 있죠. 뭐 구, 육면체, 뭐 원뿔, 원기둥 요런 것들을 하나씩 만들어 보고 이동을 시켜 보고 또 스케일도 조절해 보고 치수에 맞춰서 크기 변환도 해보고 그런 좀 간단한 것들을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기본 도형을 만드는 거는 여기 팔레트라는 탭에 보시면 Surface라는 탭이 하나 더 있을 겁니다. Surface. 여기에 sphere라는 게 이제 구가 기본으로 있을 거예요. 얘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안에 도넛 큐브 같은 것도 있고 실린더도 있고 원뿔, 큐브, plane, 그냥 기본 면 이런 것도 있고 뭐 하나씩 클릭해줘서 만들어보면 돼요. 일단은 저기 구 얘부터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클릭, 그 다음에 클릭, 끝이에요. 근데 클릭하고 딴 거 하고 싶은데 <laughs> 계속 생성이 돼. 이렇게 마우스 왼쪽 버튼 눌러도 안 되고 view는 이동이 되지만은 막 맘대로 돼. 나 끝내고 싶어. alias는 무조건 내가 실행한 명령어가 있잖아요. 지금은 나는 이 구를 생성하는 명령을 실행을 시켰어요. 근데 이거를 끝내고 싶어. 그럼 반드시 마킹 메뉴에서 nothing이라는 것을 해줘야 됩니다. Nothing은 자, 컨트롤 shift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시면은 12시 방향이 있어요. Nothing. 얘를 드래그해서 마우스 버튼을 놔줍니다. 그러면 명령이 취소가 됩니다. 이제 종료를 한다는 거죠. 자, 이거를 잠깐 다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자, sphere 클릭 클릭 클릭. 나 이제 그만 만들래. 그러면 nothing. 이번에는 자, 원기둥 똑같이 클릭 클릭 클릭, 그만할래? Nothing. 자, 무조건 nothing을 해줘야 해당 명령어가 취소가 됩니다. 다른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덮어버리든지 nothing을 해서 취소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자, 내가 원기둥을 만들다가 큐브를 만들고 싶어요. 큐브. 그러면 이제 큐브를 입력을 했을 때 명령의 큐브로 바뀌게 되죠. 원기둥에 대한 명령은 취소되고 큐브에 대한 명령으로 바뀌었습니다. 요때 또 취소하고 싶으면 nothing. 자, 아무튼 이거는 nothing은 alias를 하면서 절대 뗄래야 뗄 수 없는 거니까 무조건 무조건 손에 익히세요. Nothing. 마우스 왼쪽 버튼, 마킹 메뉴 위에 nothing.
무조건 익혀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얘를 지금은 그리드 이 간격에 상관없이 마구잡이로 놔왔잖아요. 이번에는 그리드에 맞춰서 놓아 보겠습니다. 자, 일단 top view 마킹 메뉴에서 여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top view 이동을 해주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에서 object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드래그를 해서 뭐 컨트롤 X 혹은 delete로 일단 다 지워줍니다. 자, 이번엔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육면체로 가봅시다. 육면체 큐브. 큐브 선택. 이때 Alt를 누르면 그리드에 맞춰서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nothing. 자, 물체를 위치시키는, 생성했을 때 위치시키는 거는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안 누르고 클릭하면 자유자재로 놓을 수 있고, Alt를 누르면은 해당 그리드에 맞춰서 생성이 된다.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얘를 이동을 시켜 볼게요. 자, object로 선택, 전체 드래그해서 하나만 남기고, 자, 얘를 한번 이동시켜 볼게요. 자, 이제 구분을 좀 하기 쉽게 일단 Diagnostic Shade에 들어가서 여기 두 번째, 아니 회색 음영을 켜줍니다. 자, 얘를 마우스 왼쪽 버튼의 마킹 메뉴로 object로 일단 선택을 하고 이 개체를 클릭을 해줍니다. 흰색이 보통 이제 클릭된 개체를 가리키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세팅 중에. 자, 아무튼 얘를 이제 선택이 된 상태면은 마킹 메뉴에 가운데 버튼 메뉴로 들어가시면 12시 방향에 무브라고 있습니다. 무브. 얘를 이렇게 놔줍니다. 자, 이때 화면상에 딱히 변화가 없는데 지금은 무브라는 그 명령이 실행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드래그를 해보시면 X축 방향으로 이동이 됩니다. 빨간색 선. 그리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은 Y축 방향 초록색 선으로 이동이 되죠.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Z축 방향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nothing 해주면은 이렇게 풀리는 거죠. 마찬가지로 뭐 튜브 같은 거 얘를 만들었어도 nothing, object 선택, 무브 선택, 뭐 XYZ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nothing을 한번 해보시고 top view로 한번 가겠습니다. Top view. 자, 마킹 메뉴 오른쪽 버튼 11시 방향에 top view. 똑같이 무브 해볼게요. Object 선택, 개체 선택하고 무브. 이때 아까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 Z축 방향이라고 했잖아요. Z축 방향. 근데 지금 내가 top view에서 보고 있으면 내가 보고 있는 기준에서는 Z축, 그러니까 위아래라는 방향은 존재하지가 않아요. 내가 보는 기준에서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시면은 내가 보고 있는 기준의 위아래, 실제로는 지금 Y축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죠. 초록색. 근데 내가 보고 있는 기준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자, 이렇게 3차원일 때는 개체를 클릭해서 선택해서 무브를 할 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무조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은 Y축, 이렇게 또 좌우로 뭔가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top view로 이제 갔을 때, 자, 마우스 가운데 버튼은 좌우라고 했죠. 그러면 내가 보는 기준으로 좌우로 움직이는 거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내가 보는 기준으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겁니다. 자, 요거는 이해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3차원이 아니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이제 움직였을 때 이런 평면 view 있죠. Top view, 뭐 front view, side view, 이런 구간에서는 이렇게 자유롭게 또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Alt 버튼을 누르고 클릭하면은 이렇게 그리드에 맞춰서 이동이 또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Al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 누르면은 그리드에 맞춰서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위아래도 그리드에 맞춰서 이동이 가능하고요. 자, 기본적인 무브는 요렇습니다. 움직이는 거. 자, 요번에 Object 선택해서 일단 다 지워 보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개체를 한번 스케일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좌우, 뭐 위아래, 앞뒤, 뭐 아니면 전체적인 비율을. 자, 육면체 큐브를 똑같이 생성을 한번 해봅니다. 가운데다가 놔둘게요. Alt를 누르고. 자, 얘는 지금은 이 그리드 한 칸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그리드의 한 칸이 100mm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길이의 100mm예요.
자, 얘 치수를 일단 확인하면서 스케일을 조정할 건데, 먼저 윈도우 탭에, 상단에 있는 윈도우 탭에 인포메이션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가시면 Information Window라고 돼 있어요. 저는 단축키를 Shift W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뜰 텐데, 여기서 큐브라는 게 지금 이 개체를 뜻하는 거예요. 이 개체. 이 개체에서 하단의 탭을 또 보시면 Transform Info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면 뭐 Translate, Rotate, Scale, 딱 봐도 뭐 회전을 하고 스케일을 조정하고 그런 치수를 입력을 해서 조정할 수 있게 생겨 먹었다 라는 걸 좀 느끼실 수도 있는데, 자, 여기서 얘를 100mm만큼 늘려서 이 양옆을 200mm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뭐 저도 한 번씩 헷갈리는 건데, 이 셋 중에 뭐를 입력을 해야 이 좌우로 100mm가 늘어나서 200mm가 되는지 그거를 기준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입력을 하면 돼요. 보통 이제 첫 번째에 입력하는 게 일단 제가 알기로 X축에 해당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첫 번째 칸. 그리고 두 번째 칸이 Y축에 해당됩니다. 제가 알기로. 그래서 얘를 만약에 50mm만큼 이렇게 입력을 해보면 이 반이 줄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얘가 저기 뭐냐 Z축 위아래 방향에 해당되는 거라 여기다가 뭐 150 이렇게 입력을 하면 1.5배만큼 위아래 늘어났죠. 자, 이런 식으로 치수를 입력을 해서 정확한 스케일을 내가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거는 한 가지 그냥 말씀드리는 건데, 뭐 자동차 모델링 같은 걸 한다, 뭐 도면에 맞춰서 그 도면이 뭐 자동차 전장 길이가 뭐 4000m다. 그러면 4000m를 이렇게 입력을 해놓고, 그리고 전고가 뭐 한 2000 된다. 아, 전폭, 예, 죄송합니다. 전폭이 뭐 한 2200 된다. 그리고 전고가 한 2000 정도 된다. 뭐 이런 스케일을 가진 차가 있으면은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놓고 이 박스를 벗어나지 않게끔 모델링을 합니다. 뭐 그런 식으로 스케일을 맞추는 법이 있어요. 요거는 그냥 여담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이 육면체는 이런 식으로 스케일을 치수로 입력해서 한번 조절해 볼 수 있고, 이번에는 치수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스케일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top view를 한번 가볼게요. 마킹 메뉴 오른쪽 버튼 눌러서 11시 방향 top view를 가보면은 자, 얘는 잠깐 축소를 해두시고, 자, 이번에는 Diagnostic Shade에 들어가서 wireframe 첫 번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object를 클릭을 했을 때 이 중간에 이 초록색 점이 보일 거예요. 초록색 점. 얘가 이제 pivot point라는 것인데, pivot point가 뭐냐면은 이 점을 기준으로 좌우 혹은 스케일이 조절이 된다. 아니면 이 점을 기준으로 뭐 개체가 이동할 때 기준이 중심점이 된다. 뭐 그런 거예요. 자, 일단은 빠르게 한번 뭔지 대충 보여드리면 지금은 pivot이 중간에 있죠. 그래서 move를 입력을 해서 그리드에 맞추면은 이 pivot이 그리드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자, 만약에 pivot을 여기다가 이동을 해봤어요. 그러면 move를 해서 Alt를 누르고 그리드에 맞출 때 이 pivot 기준으로 끝단에 이렇게 맞춰지는 모습이죠. 얘가 이제 기준이 된 거예요. 이 pivot의 위치가. 자, 이 pivot을 이동하는 방법은, 자, 마킹 메뉴 마우스 왼쪽 버튼에, 아, 죄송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move pivot이라고 있습니다. 아웃이 방향. 얘를 선택을 하고 컨트롤 Alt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pivot 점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초록색 점이 이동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히도 알리아스는 좀 친절하게 개체의 정확한 중심 그리고 4분의 1 지점만큼을 딱 가이드를 잡아줘요. 이런 식으로. 뭐 여기에 위치를 한번 일단 시켜보겠습니다. 첫 번째 4분의 1 지점 시켜놓고 그리고 nothing. 그러면 얘는 다시 object를 선택을 했을 때 pivot점이 여기로 이동이 됐어요. 자, 얘를 3차원으로 한번 다시 볼게요. Perspective view로. 그리고 shade를 다시 켜줍니다. 똑같이 자, 한 번 더 move pivot, 마우스 가운데 버튼 아웃 방향 선택을 하고 컨트롤 Alt 키 그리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동시에 셋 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보시면 pivot점이 이동을 하죠. 여기 끝단에 맞춰 놓겠습니다. 그리고 nothing. 자, 이 상태에서 object를 클릭을 하고 얘를 선택을 해보면 여기에 활성화가 됐죠. 그 상태에서 move 그리고 그리드 찍어보면 이 pivot점이 기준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top view로 가볼게요. Top view에서 이제 스케일을 조절할 건데, 조금만 올리겠습니다. 그리드 아래로 가가지고. 자, 피봇점을 기준으로 얘를 그냥 일단은 스케일을 줄여 볼게요. 스케일을 줄이는 마킹 메뉴는 마우스 가운데 버튼에 3시 방향이 있습니다. 스케일을 일단 선택을 하시고, 자, 아까 마우스 가운데 버튼은 내가 보는 기준에 좌우로 움직인다 했죠. 이때 마우스 가운데 버튼 좌우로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은 이렇게 스케일이 자유롭게 변합니다. 자유롭게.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내가 보는 기준에 위아래 방향이라 했죠. 이렇게 스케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마우스 왼쪽 버튼은 뭐냐? 전체 스케일을 줄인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 스케일. 스케일을 줄이는 거는 물체를 이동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전체 스케일을 줄인다. 요렇게 세 버튼 기억하시면 되고요. 요거를 이제 3차원으로 한번 해서 보시면은 가운데 버튼을 누르든 오른쪽 버튼을 누르든 왼쪽 버튼을 누르든 전체 스케일을 키울 뿐입니다. 키우고 줄이고 할 뿐이죠. 자, 이게 정확히 뭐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지는 설명을 못 하겠지만 일단 3차원으로 보는 것 자체가 정확히 내가 보는 기준에서 여기가 가로인지 여기가 세로인지 그리고 여기가 가로인지 여기가 세로인지 뭐 여기가 가로인지 세로인지 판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는 top view 혹은 left view 혹은 front view와 같이 투시가 없는 정view에서만 가능한다라고 제가 그렇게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자, 여튼 일단 스케일 조절하는 법은 이렇습니다. 좀 한 번 더 해봐서 pivot point를 가운데다가 이동을 시켜주고 스케일을 한번 줄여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중앙을 기준으로 스케일이 조절이 되죠. 자, 물체 이동시키는 법 그리고 스케일 조절하는 법은 이렇습니다. 커브를 한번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커브. 자, 커브를 한번 일단은 하나만 그어볼게요. 아무렇게나. 커브는 여기 팔레트 탭에 CV, CRV라고 있습니다. CRV는 보통 커브를 줄인 단어로 쓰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 툴을 꾹 누르시면 옆에 EP 커브라고 있습니다. 일단 커브에 대한 영상은 이 다음 편에서 제대로 다뤄볼 건데, 일단 EP 커브를 한번 선택을 하고 그 다음 여기 그리드에 맞춰서 한번 찍고, 지금은 top view를 보고 있으니까 내가 보는 기준에 위아래로 조절을 한번 해볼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러면 위아래로 이렇게 생성이 되죠. 자, 컨트롤 Z를 한번 하고 좌우로 해보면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컨트롤 Z를 해서 Alt 누르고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내가 원하는 그리드에 위치를 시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일단은 좌우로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그리드에 맞춰서 여기, 그리고 nothing. 자, 커브를 만들었어요. 자, 커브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조금 복잡해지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커브는 기본적인 여기 마킹 메뉴 왼쪽 버튼에 7시 방향 보시면은 Curves라고 돼 있어요. 얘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얘를 클릭을 해줘야 커브가 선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점들이 있죠. 요 점들 4개가 있는데 이 점들은 CV라고 합니다. CV. 얘들은 그냥 제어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CV라는 거는 또 마우스 왼쪽 버튼에 3시 방향에 보시면 CV가 있는데 얘를 선택을 해서 또 클릭을 해주면은 여기 CV 점 하나가 선택이 됐죠. 이 상태에서 무브 해주면은 이 제어점이 움직여서 커브를 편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요렇게 이 상태에서 nothing을 하고 커브를 선택한 다음에 얘를 클릭해주면은 말 그대로 커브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되겠죠. 자, 커브의 구성은 이렇게 커브 본체 그리고 CV 제어점 두 가지로 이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선택을 할 때는 내가 커브를 선택을 해서 이동시키거나 뭐 스케일을 조절을 하거나 아니면은 CV만 제어점만 선택을 해서 편집을 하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이렇게. 자, 이 커브 생성하는 법은 이렇습니다. 근데 내가 모델링을 하다 보면 여기 커브의 끝단에 맞춰서 다시 커브를 연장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럴 경우에는 자, 지금 top view를 보고 있습니다. 커브를 다시 한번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컨트롤을 누르면은 엔드 포인트가 활성화가 돼요. 엔드 포인트. 아니면 점 기준이 되는 끝단에 이제 맞춰지게 되는데, 얘를 이제 선택을 해주면은 지금 초록색이 찍혔죠. 끝단에 맞춰서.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커브를 그을 수가 있어요. 뭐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이렇게 툭툭툭 놓으면서 하고 nothing을 해줄 수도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제어점 포인트에다가 여기서 만약에 시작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찍어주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nothing. 자, 근데 나는 끝단이나 어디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중간 지점에서 시작을 하고 싶다. 자, 그러면은 똑같이 커브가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Alt 왼쪽 버튼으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까 피벗 포인트 움직일 때도 컨트롤 Alt를 누르고 드래그를 해서 위치를 시켰죠.
어떤 개체의 기준이 되는 뭐 어떤 모서리나 뭐 어떤 선의 한 변의 어느 부분 중간 지점에서 시작을 하고 싶으면은 컨트롤 Alt를 누르고 이렇게 개체를 드래그를 하면서 위치를 잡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육면체에서도 커브를 중간 지점에서 시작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 이 EP 커브라는 거는 또 엄청나게 많이 쓰는 tool이기 때문에 저는 컨트롤 Q라고 일단 단축키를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nothing을 하고 컨트롤 Q 누르면 바로 이제 커브가 생성이 될 수 있게끔. 자, 편하신 대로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hotkey 설정 들어가셔서 커브 뭔지 내가 편하는 곳에 뭐 세팅을 해주시고, 보통 이제 커브가 어디 있는지 좀 빠르게 좀 찾는 법은 여기 인터페이스 hotkey 설정에 들어가셔서 여기 창 있죠. 그러면은 여기 팔레트라는 탭 안에 커브가 있었어요. 자, 정확히는 팔레트라는 여기 toolbar 안에 커브라는 탭 안에 커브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도 팔레트라는 탭 안에 커브라는 탭 안에 우리가 사용했던 EP 커브, 여기 EP가 Edit Point Curve, 컨트롤 Q 여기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탭의 위치를 따라가면서 경로를 찾아가시면은 좀 더 빠르게 찾으실 수가 있어요. 자, 요번 시간은 진짜 기본적인 것만 해서 요렇게만 알려드릴 겁니다. 이거를 정말 많이 연습해 하셔야 돼요. 자, 아까 커브 끊는 거 했었죠. 커브 끊는 거. 얘를 커브를 그어서 뭐 이렇게 이동도 시켜보고, 그 다음에 CV를 선택을 해서 움직여보고 움직여보고, 또 top view를 가서 한번 움직여보고 움직여보고, nothing, 또 커브, CV 선택, 무브 움직여보고, nothing, CV 선택, 무브 움직이고, nothing, CV. 이거를 계속 해주세요. 계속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이거를 손에 안 익히고 한다 알리아스 할 수 없습니다. 나중에는 뭔가 계속 이렇게 나와야 돼요.
뭐 left view 가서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조절하고 이왕 조절하는 거 예쁜 커브 나올 때까지 계속 그리고 이렇게 연장시켜서 또 이렇게 맞춰보고 이렇게 맞춰보고 그 다음에 크다, 스케일 조절해서 바로 이렇게 조절도 해보고 여기 볼록하게만 만들어 바로 조절해보고 이거를 죽을 때까지 연습하세요. 무조건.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죽도록 연습을 하셔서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상태일 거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감사합니다. 초보3D였습니다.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안 끝났습니다. 아직. 여러분들을 위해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손가락을 마음껏 풀어드릴 팩맨 게임을 준비해봤습니다. 팩맨 게임. 이거 뭔지 아시죠? 오락실 가서 안 해봤더라도 다 아실 겁니다. 자, 일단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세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아마 처음 파일을 켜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아마도 그리드가 있는 상태에서 선만 잔뜩 있는 상태. 이 상태에서 자, 뭐 내 창이 갑자기 다 사라졌다. 그러면은 컨트롤 시프트, 아, 컨트롤 스페이스를 눌러서 창을 다 활성화 시켜주고, 뭐 여기서 Diagnostic Shade 들어가서 VIS 1번이라고 있을 거예요. 얘를 눌러줍니다. 얘를 눌러주면 자, 색깔이 나올 거예요. 노란색, 빨간색, 그리고 커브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Show라는 탭이 있습니다. Show. 얘를 눌러 보시면 여기 세 번째 칸에 Grid라고 있죠. 얘를 체크를 풀어줍니다. 그냥 클릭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요런 이제 게임하기 딱 좋은 상태가 됩니다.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그리고 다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필요 없는 창들을 다 없애줍니다. 자, 지금 이제 게임할 준비가 다 됐어요. 자, 여기 노란색 보이는 이 친구가 팩맨이고, 여기 보이는 우리의 커브 먹을 것들이죠. 그리고 구 surface로 잡으면 됩니다. Surface 혹은 object, 이 둘 중에 하나 잡으시고, 그 다음에 CV도 있어요. 문을 열어주시고 가시면 됩니다. 자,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면은 게임 방법은 팩맨을 object로 선택을 하고 무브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얘는 먹었죠. 그러면은 nothing을 하고 커브로 선택을 해서 지워줍니다. 삭제. 그리고 또 갑니다. 이번에는 겹쳐져 있죠. Surface와 surface가 만났어. 그러면 헷갈리지 않게 먹을 것만 잘 지워주고 갑니다. 문이 있어. 문이 있으면은 CV로 당겨서 이렇게 열어줍니다.
또 밥 먹고 전진, 밥 먹고 이렇게 해서 쭉 먹었어요. 밑으로 가는 구간 rotate를 시켜줍니다. 또 먹으러 갑니다. 입이 안 맞아. 그럼 다시 올라가. 해서 맞춰서 먹고 또 먹고 또 내려가서 CV로 문 열어주고 먹고 먹고. 자, rotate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로 돌아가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이렇게 돌리시면은 조금 더 기분 좋게 게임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먹고 가서 rotate 가서 또 rotate. 자, 이런 식으로 이거를 헷갈리지 않게 이게 여기 있던가 여기 있던가 여기 있던가 이게 아니라 바로 오브젝트 선택 지우고 무브, 바로 오브젝트 선택 지우고 무브, 이런 식으로 좀 자유롭게 하실 수 있을 때까지 이거 계속 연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때 치사하게 막 오브젝트 선택해서 이거 지우고 막 벽 허물고 이러지 마세요. 그리고 움직일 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움직이지 마세요. Rotate 해서 양심껏 본인이 아직 모자라다 rotate 해서 가고 또 rotate 해서 가고 또 rotate도 또 해가지고 또 가고 이런 식으로 충실히 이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